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주, 음, 삼십일 절부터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조금만 줄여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해 주시며 앞으로도 인도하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을 드리며 예배합니다. 이 시간 임재하셔서 말씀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심령 가운데 성령님 임하셔서 감동 감아주시고 주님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큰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게 도와주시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믿음으로 승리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많은 열매를 나눌 수 있는 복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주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 잘 아는 본문의 말씀이죠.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어, 데이비드 시멘즈라는 상담학자가 많은 사람들을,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만나고 상담하고 내린 결론입니다. 오랫동안 복음주의적인 신앙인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그들이 겪는 문제의, 문제를 이야기했는데, 첫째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와 용서를 깨닫지 못하고 받아들이지도 않고 그것을 누리지도 못하는 데 있습니다. 둘째는 그 무조건적인 사랑과 용서를 베풀 줄 모르는데 문제가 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님의 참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데서 사람들의 모든 문제가 파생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조차도 하나님의 큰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서 이 불행에 사로잡혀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하나님의 큰 사랑을 깨닫지도 못하고 누리지도 못하고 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베풀 줄도 모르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거기에서 수많은 문제들이, 갈등들이 생겨납니다. 아주 사소한 잘못도, 아주 사소한 잘못도 용서해 주는 것이 너무 힘든 그리스도인들이 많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큰 사랑을 누리지 못하며 살기 때문에 이 사랑에 인색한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크고 놀라운 사랑을 여러분이 받아 누리고 있습니까? 그 사랑 때문에 여러분은 세상 사람들보다 훨씬 더 행복합니까? 그 사랑 때문에 여러분도 사랑이 풍성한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에게서 큰 사랑을 받으며 감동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그 사랑에 대한 확신이 없다면 오늘 그 큰 사랑을 분명하게 발견하고 새로운 삶이 여러분에게 활짝 열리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저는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고 그 사랑 때문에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십자가의 은혜로 용서받았다라는 그 은혜 때문에 너무 감사하고 기뻐하며 정말 감격의 눈물을 흘리면서 기뻐하는 삶을 살았어요. 그리고 저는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여러분을 사랑하고 또 다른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이 분명히 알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시고 누리며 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많이 실천하고 이렇게 사랑하고 용서하고 이렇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은, 그 주님의 사랑은 아들을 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아들을 내주신 사랑이에요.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두를 위해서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거저주지 않겠느냐. 자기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도 우리에게 내어주셨는데 우리가 필요한 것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 좋은 것들을 어찌 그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주지 않겠느냐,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자기 아들을 주었다는 말은 사랑의 극치입니다. 줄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주었다라는 말씀입니다. 누군가를 위해 내 목숨을 내어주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그런데 내 아들을 죽음에 내어주는 것은 그보다 더 훨씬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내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큰 사랑을 하나님께서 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처럼 큰 대가를 치르셨습니까? 우리가 존귀해서입니까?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바르게 살고 하나님께 충성스러워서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아무리 찾아보아도 그런 큰 사랑을 하나님께 받을 만한 아무런 자격도 근거도 이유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크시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크시기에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자격 없는 죄인을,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거스리며 살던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려고 그런 큰 대가를 지불하면서 하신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해서 우리는 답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크기에 우리의 크고 많은 죄를 다 용서하시고 우리의 심령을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크게 원수된 우리를 용서하시고 자녀로 삼아주시고 하늘나라의 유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들도 내어주셨는데 무엇을 아낄 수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어떤 것도 하나님께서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시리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가장 좋은 것으로 아낌없이 주시리라는 믿음을 가지시고 또한 확신을 가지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기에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고 안 좋은 것은 절대로 주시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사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참사랑을 확신하지 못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것은 믿는데 다른 모든 것도, 다른 좋은 것도 무엇이든지 아낌없이 주신다라는 그런 믿음이 없는 것 같아요. 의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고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해서 나가려고 하지 않고 자기 행위에 근거해서 하나님께 나가려고 합니다. 자신의 공로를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가려고 해요. 하나님의 자신의 공로를 의지하고 하나님께 이것저것을 요구하려고 합니다. 내가 기도 열심히 하고, 내가 봉사도 열심히 하고, 예배도 착실히 드렸는데 주님, 이게 뭡니까? 왜 내게 이런 고난을 주시고 내 자녀들에게 이런 아픔을 주십니까? 이렇게 자기 공로를 근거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잘한 것 같아도 잘못한 것이 훨씬 많습니다. 책망받을 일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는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힘입어서 하나님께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 저는 부족한 것 투성입니다. 잘한 것, 내세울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저 못난 저를, 부족한 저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저를 위해서 아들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죽도록 내어주셨습니다. 저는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믿습니다. 그런 큰 사랑을 내가 믿습니다. 자격 없는 저를 위해서, 부족한 저를 위해서 하나님은 어떤 것도 좋은 것이라면 아끼지 않고 내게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늘의 복으로 가득 채워주세요.
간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 좋은 것을 반드시 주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면 불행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받은 사랑이 얼마나 큰 사랑인지 모르고 살아갑니다. 지금도 그 사랑을 모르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행합니다. 성경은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거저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해서 모든 좋은 것을 거저 주시는 선물임을 여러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참 외롭습니까? 절망스럽습니까? 불행합니까? 그것은 여러분이 사랑을 못 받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사랑을 깨닫지 못해서 그런 겁니다. 할렐루야. 사랑을 못 받아서가 아니에요. 탕자 잘 알죠? 탕자. 아버지가 아들을 얼마나 사랑합니까? 아버지 품을 떠나서 창기와 허랑방탕하며 그 살고 있을 때 아버지는 날마다 동구밭에 나가서 우리 아들 언제 오나 사랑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사랑을 깨닫지 못해서 그래요. 우리는 과거에 이미 사랑을 받았고 앞으로도 변함없는 사랑이 약속되어 있고 오늘 내가 처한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부어지고 있습니다. 그 사랑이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달려 죽음으로 사랑을 증명할 수 있도록 아들을 기꺼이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진실한 사랑을 깨닫고 여러분에게 사랑이 넘치게 부어지고 있음을 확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은, 두 번째 그 사랑은요, 의롭게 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누가 감히 그들을 정죄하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는 죽으셨지만 살아나셔서 하나님 우편에 계시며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여 주신다고 성경은 말씀했습니다. 본문에 누가 감히 우리를 정죄하리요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무리 간교한 사탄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사탄이 우리를 정죄하지 못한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담당하셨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혹시 사탄이 우리를 참소하면, 우리를 고소하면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변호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께 예수님께서 간구하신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미 그의 죄를 내가 십자가에서 다 사하였기에 아무개는 깨끗합니다. 그는 이제 의인입니다. 죄가 하나도 없습니다라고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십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사함을 받았고 죄로부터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의롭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원수로 살던 우리들을 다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선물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늘 보좌에 앉으셔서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과 함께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성부 하나님과 동등되신 분이, 당연히 하늘 보좌에 앉아 계셔야 하시는 분이 자기를 비우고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고 가장 낮은 마구간으로 임하셨습니다. 자기를 낮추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희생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죄인인 우리를 사랑하셔서입니다. 죄는 마땅히 심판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죄의 심판을 받고 멸망당하게 될 것을 안타까우셔서 친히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심판을 받으시고 지옥의 형벌을 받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남자들이 청혼할 때 여자들이 여자들에게 우리 반지를 선물하잖아요. 근데 여자들이 이 반지를 받을 때 아주 비싼 반지를 받고 싶어하는 마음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향한 사랑은 알지만 자신을 위해 비싼 대가를 지불하는 것을 통해서 사랑을 확인하고 싶어서예요. 그렇습니까? 받아본 적이 없어요? <laughs> 비싼 반지를 받기를 원하는 것은, 아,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니까 저렇게 큰 대가를 지불하고 나에게 이렇게 좋은 반지를 주는구나. 그러나 세상에 아무리 귀하고 비싼 보석이라 할지라도 목숨을 바쳐서 사랑하는 것에 비교할 수 없습니다. 세상에 수많은 사랑의 표현들이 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보다 더 큰 사랑의 표현은 없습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 목숨까지 희생하신 예수님의 큰 사랑을, 그 크신 사랑을 누가 흉내낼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너무 크기에 용서받을 수 없는 죄는 없습니다. 우리 모든 죄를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든 죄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다 용서되어집니다. 십자가의 사랑이 크고 놀랍기 때문에 하나님의 원수로 살던 우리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의롭다는 인정을 받게 하시려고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변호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위해 사랑으로 친히 간구하고 계십니다. 이런 놀라운 사랑을 깨달으면 행복하지 않을 수 없어요. 할렐루야. 우리의 가장 큰 문제는 문제인 죄를 해결해 주시고 영원히 멸망당할 죽음에서 구원해 주시며 천한 신분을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바꾸어 주시는 예수님의 크신 사랑을 깨닫고도 어떻게 불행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모두 예수님의 크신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 안에 깊이 들어가 더욱 행복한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주님의 그 사랑은 승리하도록 도우시는 성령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를 승리하도록 도우시는 성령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함 때문에, 우리가 연약함 때문에, 부족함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힘든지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도우십니다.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우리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약하기 때문에 오셨고 약하기 때문에 동행하십니다. 인간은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괴로워하고 한탄하고 심지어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요, 우리의 연약함이 우리의 연약함이 능력의 비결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연약함이 능력의 비결이에요. 우리는 연약함에 대해서 바울처럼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했죠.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노라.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이렇게 고백했어요. 무슨 말입니까? 사도 바울이 약함이 있었어요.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교만하지 못했어요. 그 약함 때문에 낮아졌어요. 그 약함 때문에 하나님 의지했어요. 그 약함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그 큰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우리도 약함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약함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약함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약함 때문에 하나님께 나가면 우리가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능력 있는 사람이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무엇을 돕습니까? 우리의 기도를 돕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연약함이 제일 먼저 우리의 기도를 방해하거든요. 우리 연약함이 기도를 방해해요. 그리고 기도 없이는 우리의 연약함을 극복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신앙생활 가운데서 이 기도는 생명줄과 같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지 않으면 죽은 목숨이에요. 죽은 영혼이에요. 감기는 모든 질병이 침투해 들어오는 통로라고 합니다. 기도의 적신호야말로 모든 영적 생활의 감기입니다. 기도는 사탄과의 영적인 싸움이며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기도하셨어요. 그러면 성령은 어떻게 우리의 기도를 돕습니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친히 간구하신다. 할렐루야. 이십육 절 금방 읽었죠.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성령이, 성령 하나님이 직접 우리 때문에, 우리가 기도 못하니까 탄식함으로 우리의 기도를 돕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게으르고 무모하여 이기적이고 형식적인 기도를 드리는 우리를 볼 때 어찌 성령님이 탄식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또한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도를 대신하여 간구한다고 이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기도합니다. 중언부언하기도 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한다 말씀. 이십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기도하고 그냥 뭐 어? 체면으로 기도하고 형식적으로 기도하고 중언부언 기도하지만 우리가 엉뚱한 기도하고 있을 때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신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기도의 자리라도 앉아 있어야지. 우리 기도를 돕게. 억지로라도 앉아 있어야 우리 기도를 돕지요. 성령님은 우리의 불완전한 기도를 도와 온전하게 해주십니다. 할렐루야. 또한 성령님은 우리가 세상에서 승리하도록 도와주십니다. 삼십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칠 절 찾으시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성령이 도우셔서 우리는 이 모든 일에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그분을 힘입어서, 성령님을 힘입어서 넉넉히 이기기도 이기고도 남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약하여 넘어지고 패배할 수밖에 없음을 아시고 사탄과 싸워서 이기도록 우리가 성령님을 힘입어 싸우면 우리는 어떤 위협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죽음이 덤벼들어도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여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가 승리하도록 함께 계시며 도와주십니다. 내가 좀 부족하고 실수가 많아도 연약하고 자신이 없어도 하나님의 사랑이, 성령님이 나를 도와주시기 때문에 반드시 이기게 됨을 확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사랑을 여러분 깨닫고 있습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를 도운 성령님의 사랑을 깨닫고 있습니까? 그 사랑을 누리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 사랑 때문에 행복합니까? 그 사랑에 감격하여 날마다 사랑에 사로잡혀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나님의 사랑이 어디 있냐고 원망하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 푹 젖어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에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정말 좋은 선물들을 많이 받아서 누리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의롭게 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힘입어 담대하게 보좌 앞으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사랑을 의지하여 날마다 삶 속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힘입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사랑을 확신하며 여러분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정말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이 큰 사랑을 받고 요그만 거 그거 용서 못하고 아직도 이렇게 품고 있다면 용서할 수 있기 바랍니다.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사랑할 수 있기 바랍니다. 주님의 큰 사랑을 실천하여 우리 모두가 행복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루원시티 모든 가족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